방산 수출도 잘 관리해서 금년 말이면 200억 달러 이상을 달성하게 되어 있고, 특히 원유가 세계에서 가장 많이 매장되어 있다고 판단되는 철광구에 대한 한일 관리의 주도권을 지금 잡아가고 있는데, 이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견고히 지킬 때 그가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국 러시아와 중국, 북조선 김정은의 상황 등을 전반적으로 고려해 볼 때 남북 통일도 곧 올 수 있다 하겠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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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통일 대한민국 만세! 만세! 광화문의 흑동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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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은 경제 문제에 대해서 입을 빵긋해도 안 됩니다.
어디?
저들은 탈원전 초주성 말도 안 되는 경제 등으로 나라 경제 기반을 완전히 망가뜨려 지금 우리가 그것을 복원하는데 얼마나 고생하고 있습니까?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문재인은 9.19 남북군사합의로 나라를 조기에 적에게 넘겨줄 여적죄인 아닙니까? 전과자범 이재명은 그놈을 살리기 위해서 민주당은 지금 발광을 하고 검사를 탄핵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말도 안 되는 귀신 신나락 까먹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당은 마땅히 해산되어야 합니다. 전과자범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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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진 문재인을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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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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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을, 우리 대한민국은 오늘 10월 3일 국민혁명을 통해 반통일 분자, 동중분자, 종북주사파를 척결하고 핵무장 완수하여 자유민주 복음 통일을 이룩하고 G2 가로 나간다는 자유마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대의 선지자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와 함께 이 피와 땀과 눈물로 세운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굳게 맹세합니다. 합니다. 종북 주사파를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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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대한민국 핵무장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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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의 강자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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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 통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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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겼습니다! 충성!
충성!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이야, 평소에 실력 그냥 나오네! 종북 주사파 다 뒤졌다, 뒤졌어! 자, 이번에는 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670만 대구 경북 시도민의 양재곤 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가장 사랑하는 보수의 성지, 그리고 재경 대구 경북 시도민의 700만 회원의 대표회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는 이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나라의 안정을 기원하는 차원에서 이 자리에 참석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1948년도에 이승만
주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 되시리라. 간절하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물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아버지여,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이 백성이 지금 내가 주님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이시다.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신. 우리 결단합시다. 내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 이 자리에 오신 모두에게 내게 씌워주시오. 나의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는 나의 여호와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 저들을 축복해 주세요. 마지막 나의 생명이신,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우리 애국선수 여러분, 자, 지금부터 연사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자, 오늘 이 자리에는 북한에서 자유를 찾아서 오신 분들이 수백 명이.